먼저 운동 시작하도록 할게요. 같이 스트레칭 먼저 시작할 거예요. 어, 자, 손목 돌리기부터. 자, 손 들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손 앞으로 뻗고 손가락 몸쪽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손등 뒤집어서, 손 뒤집어서 손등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손 바꿔서 왼손 앞으로 똑같이 손가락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도 뒤집어서 손등, 손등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어깨 돌려주기. 어깨 작게 돌려줄 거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크게 앞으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오른손 옆으로 뻗어주시고 팔꿈치 감싸서 어깨 늘려주기. 어, 쭉 뻗어서 어깨 당겨주세요. 시선은 반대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손 바꿔서 왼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손 풀고 이번에 오른손 뒤로, 등 뒤로 넘기시고 팔꿈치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바꿔서 바로 반대쪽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풀어주고 자, 이번엔 목 돌려주기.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엄지손가락, 깍지 끼고 엄지손가락 들고 턱 밑으로. 음, 그 다음 고개 위로 쭉 들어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에 오시고 이번엔 깍지 뒤통수 고개 아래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올라오고. 자, 이번엔 오른손 왼쪽 머리 옆에 두시고 오른쪽으로 머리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이번엔 손 바꿔서 반대쪽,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손 풀고. 자, 이번엔 깍지 앞으로 쭉 뻗어서 등만 둥글게 말아볼게요. 등 둥글게 말아서 등 늘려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등 펴고 손은 앞으로 그대로, 손 앞으로 그대로, 그대로 하시고 이번에 몸통 돌려주기 오른쪽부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 풀고. 자, 이번엔 깍지 위로 쭉쭉쭉쭉 쭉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좌우로 왔다 갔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풀고.
자, 이번에 오른쪽 무릎, 무릎 앞에 깍지 껴주시고 몸 쪽으로 쭉 당겨줄 거예요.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이번에는 다리 펴주신 상태로 깍지 뒤쪽으로, 어, 뒤쪽으로 깍지 껴주시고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이번에 왼쪽, 왼쪽 무릎 똑같이 몸쪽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이번에도 다리 쭉 펴진 상태로 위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놓고 자, 이번에 오른쪽, 오른쪽 무릎 반대쪽 무릎 위로 이렇게 다리 올려주시고 자, 발목 잡고 발목 돌려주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몸쪽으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손가락으로 지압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먹으로 툭툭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엔 무릎, 굽힌 무릎 쪽 이렇게 뜨지 않게 손으로 지그시 아래로 눌러볼게요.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상태에서 허리 쭉 펴주시고 상체 아래로 숙여주세요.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에 올라오고 다리 풀고. 자, 이번에 반대쪽 다리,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올려주시고 발목 돌리기부터 천천히 똑같이 갈 거예요. 자, 발 올리세요.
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몸쪽으로 발 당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손가락으로 지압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주먹으로 발바닥 툭툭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도 무릎 눌러주기. 무릎 지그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허리 펴고 상체 아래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제자리. 다리 내.